여기 맞는 것 같아. 한옥마을. 어디로 가볼까? 그냥 여기로 가볼까?
쭉 내려가 볼까?
그치?
여기 시본빵 있고. 아, 여기 사람 좀 있네. 교동샌드 저것도 유명하던데.
아, 오, 들어본 것 같아. 많아요. 혹시 저희 혹시 나눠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혹시 애기랑 같이 원하시는 거 골라주셔도
네? 아, 네네. 어, 감사합니다. 로아나, 형아가 쿠키 하나 준대. 하나 골라봐. 제가 맛을 가려가지고 이거 하나 먹어.
아, 네. 많이 가져가세요.
아, 그래요?
저거랑 요거 민트 초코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먹어요.
네. 세 분이시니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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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드릴 게 없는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약간 스티커도 있어서.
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스티커도, 네.
아, 이거 가게를 하시는 거예요?
아, 약간 그냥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팀으로 만들고 있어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붙여서 찍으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형아가 이거 나눠주고 있어. 안양길은 이렇게 나눠 먹는 거야.
이거 먹고 약 먹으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네, 요거는 민트 초코인데 혹시 드시나요?
민트 초코. 민트.
여기가 초코.
우와, 감사합니다. 먹어주세요.
여기 아마도 초코인데.
아, 이게 초코예요? 이거 먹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드세요. 스티커도 많이 있어서.
직접 운영하시는 거예요?
네. 애기들 스티커 필요 없나요?